여러분, 평범한 하루 정말 괜찮다고 안심하실 수 있나요? 2023년 우리나라 사람 사망 원인 중 순환기계 질환이 21.1%, 암 다음으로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2024년에는 심근경색 환자가 4년 전보다 17%나 늘었죠. 나는 아직 괜찮아 라는 생각이 오히려 위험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심혈관 질환 연령대별로 더 깊게 들여다볼게요. 20대, 30대도 완전히 안전하지 않습니다. 선천성 심장기형, 부정맥, 비후성 심근병증, 마르판 증후군 같은 특정 심혈관 질환은 젊은 연령층에서도 돌발할 수 있어요. 운동 중 갑자기 실려가는 소식도 낯설지 않죠. 40대부터는 협심증, 심근경색, 동맥경화증, 고혈압이 전국민적 고민이 됩니다. 청소년기 건강 나빠지면 40대 이후 결과가 그대로 따라오는 경우도 많죠. 그래서 미리 관리하는 생활 습관이 핵심입니다. 암 치료를 받은 분들을 위한 소식도 있습니다. 암 생존자 중 허혈성 심질환과 뇌졸중은 줄었지만 심부전은 오히려 56% 증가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암 생존이라는 희망 뒤에 다시 건강의 새로운 과제가 놓여 있는 겁니다. 대한심혈관중재학회의 저저익선 365 캠페인 혹시 들어보셨나요? LDL-C를 55절제 스냅 미만으로 낮추고 365일 꾸준히 관리하라는 쉬운 방식을 제안합니다. 또 환절기 위험 증가 상황에서는 정기 검진, 균형 식단, 일상 속 운동이 더욱 중요해요. 심혈관 질환, 그 이름만 들어도 두려운 분이 많겠죠. 하지만 연령에 맞는 이해와 실천이 있다면 이겨낼 수 있어요. 정기 검진, 균형 식사, 적절한 운동, 콜레스테롤, 혈압, 혈당 관리. 마음이 닿는 그 순간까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이어가고 싶습니다.